아, 천구백팔십팔 년 국제수학올림피아드 문제 중에서 음, 요런 거 있었습니다. 아, 함수 방정식인데요. 딱 봐도 뭘 이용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이진법이죠. 이, 사 이런 거 나오면은 보통 이진법입니다. 그러니까 아, 물론 아, 뭐 이 문제는 이렇게 푼다라고 풀이만을 알려줄 수도 있는데요. 그거보다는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맨 먼저 신경 써야 될 게 이진법하고 분명히 관련이 돼 있는 거는 같은데, 음, 그 이진법 형태로 보면은 지금 이가 계속 곱해져 있는 건 함수가 같다 그랬죠. 음, 그리고 두 배에서 하나 더 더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진법을 지금 요즘 교육 과정에서는 빠졌지만 예전에는 저 했었죠. 그래서 n, n이 있고 이엔 더하기 일 있고 사엔 더하기 일 있고 사엔 더하기 삼이 있는데요. 먼저 이 사엔 더하기 일을 예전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엔이고 나머지가 일이 되죠. 그리고 또 이로 나누게 되면은 n이 되고 나머지가 영이 되죠. 네, 여기까지만 딱 해 놓으시고, 음, 그리고 사엔 더하기 삼도 이제 똑같이 이진법으로 나타낸다고 했을 때 이, 몫이 엔 더하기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죠. n 더하기입니다. 요거. 그리고 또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n이고 나머지가 또 일이 돼요. 그러면 n이 남았을 때는 딱 스탑을 하시는 겁니다. 자, 제가 무슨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하냐면요. 어, n을 이진법으로 나타냈는데 뭔지 모르겠단 말입니다. 어. 네, 그러면 요, 어, 이엔 더하기 일, 아, 이엔 더하기 일도 하나 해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이엔 더하기 일도 이제 이진법으로 결국 나타내면 n이 되고 나머지가 일이 되겠죠. 나머지가 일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엔 더하기 일을 이진법으로 표현을 하라라고 하면은 어, 지금 마지막에 n이 남았으니까 끝자리에 일이 하나 더 붙게 되겠죠. 끝자리에 일이 이진법이라고 합시다. 이진법. 그리고 이 사엔 더하기 일 같은 경우에는 일 같은 경우에는 끝자리가 영, 일이라는 게 하나 더 붙게 되겠습니다. 자, n이 네모로 표현한 것, 그리고 사 엔 더하기 삼을 보시면 일, 일이 붙겠죠? n과 이진법의 배열이 같은데 끝에 일이 붙는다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는 이 결론으로부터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요. 어, n이 예를 들어서 뭐 이진법을 표현을 하다가 끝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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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그 연속적으로 붙어 있다. 요게 사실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죠? 음, 영이 그 최초로 안 나타나는 자리수부터 이 함수 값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같은 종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를 또 봐야죠. 어, 사 엔 더하기 삼이다. 사 엔 더하기 일이다. 자, 한번 대입을 한번 시켜보죠. 사 엔 더하기 일이 여기 있으니까 음, 그 식을 여러분 이제 좀 초등학교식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죠. 사 엔 더하기 일이 끝자리가 쭉 계속 어, 네모가 되고 영, 일이 있다. 자, 이 엔 더하기 일이 여기 있죠. 어, 근데 그거를 두 배 하라고 그랬죠. 계속 있고 끝자리가 일인 게 있습니다. 빼기 에프엔은 어, 이진법 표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연결 지을 건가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생각을 할 때 이 덩어리는 얼마든지, 근데 이, 이 덩어리는 좀, 어, 이게 자리수가 지금 다르죠. 같은 덩어리인데도. 그죠? 근데 요거를, 어, 이 식도 한번 또 적어놓고 생각해 보죠. 근데 결론을 알고 나면은 딱 이게 보이는데, 그 결론을 알기 전이니까, 자, 또 한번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보죠. 사 엔 더하기 삼. 자, 계속 되는데 일, 일로 끝난다고 했고요. 그거를 이 엔 더하기 일을 세 배 해서 이 엔 더하기 일이 쭉 있고 일이 있고요. 빼기. 자, 두 배에서 빼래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여기 가로 한번 쳐보죠. 여기도 가로 한번 쳐겠습니다. 어, 이 지금 네모는 같은데 지금 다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이와 빼기 일 그리고 개수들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요거를 이렇게 한번 분리시켜서 왜냐면은 두 배의 네모에다가 네모 하나를 빼면은 네모 하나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음, 자, 이렇게 분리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요 두 자릿수 요거 더하기 요것도 이, 이만큼 더하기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요만큼이라고 생각을 하죠. 요것도 내 자릿수가 하나 더 분리해주면은 자릿수가 하나 더 적겠죠. 그러면은 아무 문제가 안 생긴단 말입니다. 요렇게 인식을 하면 네모에 대해서는. 근데 여기서는 숫자 영일이 분배를 하면 요거 이죠. 어? 영일이 이랑 같다. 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어, 혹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거 자릿수 바꾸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이진법으로 십은 일은 이, 이 곱하기 일이 이진법으로 십 맞잖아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숫자 십일이 이거는 그대로 분배해도 아무 문제가 안 생기는데 어, 중요한 거는 어, 요거는 바꾸어도 어차피 된다는 거죠. 아, 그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아, 이진법으로 표현한 다음에 바꾸면은, 그러니까, 어, 이거를 거꾸로 읽었을 때 분리가 된다고 생각을 해도 되잖아요. 이거를 거꾸로 읽었을 때에 아, 분리가 어, 이거를 거꾸로 읽었을 때에 아, 분리가 되는구나. 음, 이러면은 이제 모든 아구가 다 맞아떨어진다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어, 쉽지는 않죠. 물론 이렇게 생각한다는 걸 한 번쯤은 경험을 해야 생각을 해낼 수 있는 거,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분리시켰을 때에 끝자리 네모로 가고 일, 요, 요 일을 세 배 하면은 요거를 거꾸로 했을 때 일, 일로 올라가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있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근데 그 계산하는 연산부 단순히 분리만 하면 분리를 한다는 차원이 아니라 요게 그 앞자리로 올라가야 <coughs> 또 왜냐면 그 저, 전체 규칙이랑 요 부분적으로 봤을 때 규칙이 다르면 안 되니까 어, 예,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맞는지를 이제 확인해 보면은 수학적 귀납법인데요. 이게 수학적 귀납법에서 항상 중요한 게 처음 몇 항은 맞아야 되죠. 에프 일 어떻죠? 예, 성립하죠. 그리고 요것도 당연히 이게 거꾸로 봤을 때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거꾸로 읽었을 때는 앞에 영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규칙도 이제 맞아떨어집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에프 일은 일이고요. 에프 삼은 이진법으로 했을 때 일, 일, 바꾸어도 일, 일이죠. 그래서 삼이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 이도 물론 요거는 이진법으로 일, 영인데요. 영, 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만족합니다. 처음 몇 개만 맞으면 이거는 어, 이 점화식에 의해서 다 맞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에프엔이 n을 만족한다를 이제 실제로 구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자, 그것은 이제 계산만 하면 되죠. 근데 계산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어, 계산은 한번 직접 확인을 해 보시고, 어, 천구백팔십팔까지니까 천구백팔십팔을 이진법으로 고치면 지금 미리 계산해 놓은 게 일 다섯 개고요. 그리고 영 세 개에 일 하나에 영 두 개. 이게 음, 천구백팔십팔입니다. 근데 에프엔이 n이 되려면은 요 규칙에 의해서 이진법으로 그러니까 좀 대칭적인 수를 발견하는 게 좋겠죠. 어, 그러면 어, 이거를 이제 한 자리서부터 확인을 하면은 한 자리가 일이니까 한 개죠. 그리고 두 자리에는 일, 일 밖에 없으니까 이가 되고요. 세 자리로 넘어갈 때 양쪽이 일이 돼야 되니까 두 개가 나오겠죠. 이제 네 자리로 갈 때 역시 음, 두 가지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 실수 하나 한 거 있네요. 자, 요게 두 가지가 아니라 좀 이상하다고 했는데 저 부분이 잘못됐습니다. 이게 두 가지가 되겠고요. 어, 그러면 이제 천구백팔십팔의 어, 자릿수를 보면은 지금 열한 자리로 맞추어져 있죠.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그러면 열 자리까지는 어쨌든 대칭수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나가니까, 아, 이게 일이죠. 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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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그러니까 열 자리가 나올 때까지는 어, 양쪽이 일이라고 할 때, 음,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계산을 해본다면은, 어, 네 개씩 짝, 짝이 지어서 열여섯 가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 일, 이, 이. 일단은 아홉 자리일 때도 열여섯 가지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등비수열 합 구하기라든지, 어, 계산을 할 수 있겠죠. 어, 이거는 어, 육십이가 되겠습니다. 어, 등비수열 합구하는 공식을 이용을 하면, 어, 차라리 두 개씩 묶는 게 낫겠네요. 이 더하기 두 개씩 묶어서 사, 삼십이가 되니까 음, 이 마이너스 일분의 두 배의 삼십이 빼기 뭐 일이 되겠죠. 네, 그렇게 되면은 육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천구백팔십팔이 속한 열한 자리 수일 때를 봐야 되는데요. 음, 이거는 정중앙이 영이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서, 어, 저렇게 이용을 한다면은 일단 양쪽이, 어, 그러면은 여기서 정중앙을 제외한 짝을 지으면은 정확하게 네 쌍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이게 열여섯 가지인데요. 음, 열여섯 가지, 가지고요. 그리고 이 네모가 영 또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 총 서른두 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 중에서 안 되는 경우를 생각한다면은, 음, 여기가 다 여기 네 개의 수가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영이 있다면은, 어, 천구백팔십팔보다 여, 여기 대칭수로 짝 여기 집어넣었을 때 하나라도 영이 나왔을 때는 천구백팔십팔보다 작은 수로 간주, 간주되기 때문에 모든 경우가, 어, 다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 되는 경우를 보면은 여기가 다 일이 들어갈 때 여기에 영이 들어가도 물론 안 되겠죠. 왜냐면은 오른쪽도 다 일이 돼야 되는데 물론 여기가 일이 되는 경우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네 자리가 다 일이 들어가고 가운데가 영 또는 일인 경우 그 두 가지를 빼면 바로 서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답은, 어, 열한 자리 수에서 서른 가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음, 열 자리 이하 육십이 가지를 합쳐서 총 구십이 가지가 되겠습니다.